봐봐. 오른쪽 그림에서 각 B는 사십오 도, 그 다음에 각 C는 삼십 도인 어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비씨 길이가 이백사십 미터. 자, 요 사이에 A까지 높이인 어떤 나무가 있어. 자, 이 나무의 높이를 구해보세요가 문제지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하나 어, 비슷하게, 절대 똑같지 않아. 그냥 비슷한 거야. <laughs> 이렇게 하나 그려볼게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직각이었다. 여기가 사십오 도, 여기도 사십오 도네. 아, 우리 특수삼각비를 이용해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걸 생각해보자. 자, 여기가 x, 여기도 x, 여기는 x 루트 이. 뭐 필요는 없는데 적어볼게. 그리고 여기가 삼십 도네. 여기가 직각이니까 아, 여기는 육십 도겠구나. 그러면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 되는 거지. 자, 여기가 일일 때 x라고 했으니까 이일 때는 이 엑스. 자, 루트 삼일 땐 여기다 루트 삼 배를 해준 x 루트 삼 이렇게 되겠구나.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더했더니 이백사십 미터가 됐대. 자, 그럼 식을 써볼게. x 더하기 x 루트 삼 해주면 그게 이백사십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얘네들을 x로 묶어볼게. 자, 일 플러스 루트 삼인 거잖아. 그거가 이백사십. 그러면 x는 해주려면 양변을 일 플러스 루트 삼으로 나눠볼까? 어, 루트 삼을 앞에다 한번 적어볼게. 상관이 없지. 일 플러스 루트 삼이나 루트 삼 플러스 일이나 해서 그렇게 된 거에다가 위아래 유리화를 한번 해주면 좋겠다. 여기다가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분모 분자에다가 한 번씩 곱해볼게. 자, 그러면 자, 얘는 합차 공식이 되겠네. 그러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이렇게 되겠다. 그치? 그리고 자, 여기 앞에 이백사십 아직 안 전개해볼게. 안 전개? 전개 안 해볼게. <laughs> 자, 얘가 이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백이십이 되겠구나. 그럼 조금 더 간단하게 그냥 전개 안 하고 백이십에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거가 x가 되는 거야. 우리는 지금 x만 구하면 되는 거거든. 그치?
네.
그래서 나무의 높이는 자, 에이에이치는 백이십 곱하기 가로 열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거가 되겠지. 할 수가 있겠니?
네.
음.